여기 오늘 본문에 모든 족속에서 나오는 흰옷 입은 큰 무리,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무리들이 누구이겠습니까? 지난 이 년 전부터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군수송선에 무기와 군수품 대신 피란민 십만 명을 싣고 남하한 유엔군의 흥남철수작전을 무리가 쳐서, 무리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 것이라는 이사야서 이 장 사 절의 마지막 때에 관한 예언의 성취라고 믿게 된 이후에 저는 한국사, 한국전쟁의 대다, 대소사를 다 그런 관점에서 이해하는 버릇이 생겼어요. 오늘 말씀드리려는 어, 골프용품 사라토가 사의 회장이신 도용복 선생의 어릴 적 이야기도 그러합니다. 전쟁이 발발할 당시에 그 부친은 안동경찰서의 경관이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나는 여기를 떠날 수 없다. 그리고는 아이들을 데리고 피난을 가라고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당시 도회장은 팔 세, 형과 갓난쟁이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당도한 곳은 다부동, 바로 낙동강 전선에서 결국 북해군을 첫, 그, 차단했던 그 전쟁이었습니다. 그 전쟁이 이루어진 다부동, 철없는 아이는 엄마에게 배고파를 달고 살았고 소나무 껍질을 벗겨 만든 떡으로 연명할 때에는 항문이 막혔고 이를 뚫으려 엄마는 양잿물로 만든 비누를 갈아 먹였는데 그러면 설사가 연이었다고 합니다. 바로 여기서 나무 껍질 벗겨가지고 죽과 떡을 만들어 먹었을 때 대변이 나오지 않아서 항문이, 용을 써서 항문이 찢어져요. 그래서 똥구멍이 찢어질 만큼 가난하다라는 말이 여기서 연유했습니다. 우리 조선시대 옛날에 많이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동, 어느 날 동네 아이들 사이에서 야, 총알 날라주면 쌀밥 준대라는 말이 돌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간 이천팔백여 명이 전사한 다부동 전투 지게부대, 즉 민간인들이 포탄, 탄약, 그다음 식량, 군수품을 산에다 지고 나르고 병사들은 그걸로 전쟁도 하고 밥도 먹고 했던 그 지게부대입니다. 굉장히 많이 죽었죠. 한 달에. 하루에 수백 명이 죽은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어린이들이 끼어들었습니다. 어린이들도 밥을 먹어야 하니까 어른들은 용인을 했어요. 아이들 손에 밥이 쥐어졌습니다. 그러나 며칠이 지나면 어떤 아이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어요. 포격을 맞아서 죽은 것이죠.
이 도회장은 그것을 목숨과 맞바꾼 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도회장은 자신의 밥에서 엄마와 동생 몫의 밥덩이를 따로 떼어서 나뭇잎에 싸가지고 이렇게 집으로 가져갔어요. 자, 죽은 아이의 밥상, 그건 깨어진 밥상입니다. 다른 하나, 도회장의 밥상은 결국 세계적인 공, 골프용품 회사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이 둘 다가 그리스도께서 차려주신 밥상이라고 믿습니다. 왜 그런가? 도회장은 깨어진 밥상을 지금까지 마음속 깊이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라진 아이, 그들의 부모, 그 배고픔, 이것들을 잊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가난한 자를 사랑하셨던 그리스도의 마음과 일치된 것이었습니다. 그의 부친은 피살되었다고 추측됩니다. 그냥 북괴군에 끌려갔다는 말만 들었다고 해요. 자, 그는 누구이겠습니까? 저하고 한 여섯 살쯤 차이가 나요. 이 다부동 전투에서 우리가 북괴군을 격퇴했기 때문에 대구에서 지금 백날 갓 지나가지고 이제 그 애기였던 제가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도 생각됩니다. 그는 그의 세대는 똥구멍이 찢어질 듯 가난하다는 말을 실감한 이 땅의 마지막 세대입니다. 그리고 궁핍과 억압으로부터 자유를 누린 이 땅의 첫 세대입니다. 그 자유가 영원 무궁하려면 후세대는 그가 그러했듯이 이 세대의 상흔을 가슴에 품고 있어야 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흥남 철수 사건에서도 이십만 명이 모였지만 십만 명만 배를 타고 탈출했습니다. 그 남은 사람들은 청년들이 많았다고 해요. 노약자들에게 자리를 양보하면서 그들은 어떻게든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먼저 타시라고 했답니다. 사진 보면 애기 어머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 중 극소수만이 유격대로 활동하다가 남하했고요. 대다수 사람들은 공산군에 의해서 절멸되다시피 했습니다. 이것을 흥남 철수작전 기념사업회는 그 기억을 다 보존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평화는 비극을 이해하고 보존하는 때만 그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한 오십 년 전에 다부동에서 고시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이에요. 예, 근데 가끔 전적비 있는 곳이 얼마 안 됐습니다. 내려와가지고 그 잔디밭에서 누워서 햇살 즐기고 그랬는데요. 그때는 그냥 잘 몰랐습니다. 내가 이 피로 물든 땅 위에서 지금 누워있고 살고 있구나 하는 생각 잘 안 들었어요. 그 젊었을 때는 그런가 봐요. 좋은 것만 생각하고 나쁜 기억을 잘 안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우리 나이로 칠십육 아닙니까? 팔십을 바라보는 지경에 이르니까 그 전투의 비극과 비장함 그리고 흥남항의 감동이 뼛속을 파고듭니다. 그리고 그때 그 사람들이야말로 오늘 본문 계시록에 증언하고 있는 흰옷 입은 사람들이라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에게는 잊지 말아야 할 것, 그리고 반드시 보존해야 할 것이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존해야 할까? 과거를 보존하고 그것을 토대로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도회장은 그렇게 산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는 유월 육일 현충일에 일어났습니다. 무엇을 보존해야 할지 가르쳐주는 그런 그 장면이 있었는데요. 자, 몇 년 전에 우리 집안에 대대로 내려오는 이제 늘 들었던 얘기가 유월 달에 되면 그래요. 우리 사촌, 고종 사촌 형이 이제 그 육이오 때 징집돼서 갔다가 그 압록강까지 갔다가 이제 신이 나서 막 편지를 써서 보냈는데 한 달 뒤에 청천강에서 전사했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게 이제 중공군의 그 개입으로 인해서 후퇴하다가 격렬한 전투가 벌어진 청천강에서 전사를 했는데 유해를 찾지 못했어요. 그 우리는 이제 그럼 그런가 보다 했는데요. 제가 한, 한 오, 육 년 전인가 혹시 현충원에 가면은 뭐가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찾아갔어요. 그리고 고향하고 이름을 댔더니 아, 그게 지금 그 현충원 그 기념관, 저 추모관이 있어요. 거기에 명단이 이렇게 새겨져 있다고 그럽니다. 그 얼른 찾아갔죠. 그랬더니 과연 이름이 딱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가끔씩 갔었어요. 그리고 지난 유월 육일에는 집사람이 가자 그래서 이제 형제도 갈려나 해가지고 이제 물어봤더니 야가 제 고종 사촌 형이 전사했다는 소식을 듣고, 야는 알로티씨 장교 출신 아닙니까? 군에 대한 독특한 아, 특별한 애착이 있는 친구인데 이게 좀 감동적이었던지 꼭 가고 싶다고 해서 같이 갔어요. 그리고 가서 보니까 사람들이 참 많이 왔었습니다. 그날 현충일이어서. 어, 겨우겨우 이제 안에 들어가니까 그 자리에 바로 찾아갔어요. 그 이름 쭉 이제 보고서 이제 사진도 찍고 그 이름을 그랬는데 옆에 제 나이 또래나 제가 조금 나이가 많은 듯 하기도 하고 적은 듯 하기도 한 분이 한 분이 이 카메라를 가지고 사진을 찍으려는데 이, 이 저게 줌이 잘 안 돼요. 그 막 당황해 하는 거를 형제가 대신 찍어줬습니다. 근데 그게 우리 고종 사촌 형 이름하고 그렇게 멀지 않은 바로 옆, 옆쯤 되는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 저도 이렇게 나이 드신 분이 또 내처럼 형님이 돌아가셨나 혹은 뭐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누구시냐고 그랬더니 장인어른이라는 겁니다. 자, 그때 머리가 띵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혼자 왔었어요. 그러면 부인이 돌아가셨거나 혹은 되게 편찮으시거나 해서 혼자 왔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그 사별했지 싶은 생각이 드는 게, 처음에 와서 사진을 찍는 거 보면은 처음 온 거예요. 제가 보기에. 제가 몇 년 전에 그랬듯이 처음 오면 꼭 그렇게 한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나이라면은 부인이 유복자거나 아니면 아주 갓난, 지금 이 도회장의 여동생처럼 갓난 애기거나, 그 아버지는 이제 이 도회장의 부친처럼 경찰이었지만 이분은 또 전사를 한 겁니다. 근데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 그 이름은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지 않아요. 막 섞여 있습니다. 이씨도 있고 김씨도 있고 서씨도 있고 막 한꺼번에 섞여 있어요. 그러면 아, 이거는 같은 전투에서 거의 같은 날에 사망한 전사한 분들의 이름을, 그 청천강은 우리가 유해를 찾을 수 있는 길이 없어가지고 대, 대다수가 그, 그 이름만 남아있는 분들입니다. 그러면 이 두 분은 같은 전우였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뭐 하여튼 땀인지 눈물인지를 계속 닦고 있었어요. 그러더니만 주변에 돌아보더니 여기는 술 한 잔 바칠 데도 없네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옆에 가만히 보니까 딴 집 사람은 한 사람이 돗자리 깔고 뭐 이제 음식도 차려놓고 뭐 이렇게 도둑 얘기도 하고 있었어요. 그 제가 전체를 판단해 보건대 거기 돗자리도 이렇게 놓, 놓여져 있어요. 비치가 돼 있어 가지고 사람들이 거기서 절도 할 수 있고 이렇게 간단한 제사도 드릴 수 있도록 해놓은 것 같아요. 이분이 이제 처음 와서 그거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분이 지금 장인어른한테, 그러니까 거의 의해 보면 얼굴도 못 본 장인어른 아닙니까? 예? 근데 그분에게 지금 거의 칠십오 년 지난 거 아닙니까? 그죠? 칠십오 년 지난 지금에 이르러서 부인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은 그 장인어른에게 술 한잔 바치고 싶은 마음이 탁 드는 겁니다. 야, 전사자의 그 영정 앞에 바치는 한 잔의 술, 이게 이제 한국 사람들의 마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분은 자기 부인과 오랜 생활 해로라 했겠죠. 그러는 가운데 많이 들었을 것 아닙니까? 아, 아버지 그때 전사하셨다고. 근데 유해도 못 찾았다. 그러다가 이제 이분도 이제 저처럼 나이가 많이 들어서 옛날 얘기 그게 다 생각이 났던 겁니다. 그리고 찾아온 거죠. 아마 내년도 유월 육일에는 이분이 아마 그 제사상을 차려가지고 한 잔 술 바치려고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
저도 그 고종사촌 형 얼굴 본 적이 없죠. 뭐 제가 그때 한 살이었을 때니까. 근데 우리 집안 사람들은 아주 중요한 대목을 기억을 해요. 이제 우리 집에서 같이 살았는데 길거리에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끌려가게 된 거거든요. 근데 징집돼서 마지막에 들어가는 날 저희 바로 위에 형, 그때 세 살이었습니다. 데리고 나와가지고 과자 한 봉지 사주고 떠났습니다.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래 각별한 생각이, 오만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저는 그때 우리 집에 아버지가 의사로서 조그마한 이제 그 의원을 그 운영하고 계셨는데 의무부대가 거의 진출해서 집이 옛날 한옥 그 이 층짜리 집이었는데요. 어, 그 이 층에 군인들이 주둔해 있었고, 전쟁 끝날 때까지 저는 이제 그 젊은 군인들의 이제 살아있는 장난감이 됐습니다. 삼 년간 그들이 제 갖고 잘 놀았다고 그렇게 제가 전해 들었어요. 어찌 보면 그, 그 옛날에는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했는데요. 어, 나이가 더 드니까 아, 그 심정이 좀 이해도 되고, 이제 그것도 다 자기 조카도 있고 뭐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애기 귀여운 줄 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아이들과 전쟁 이런 모든 것들이 막 오고 가는 그런 복잡한 심정이었겠죠. 자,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보면 한꺼번에 다 기억한다는 게 힘들지 모릅니다. 근데 저는 결국 목사가 돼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또 기도도 하고 그러면서 오늘에 이르러는 드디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드는 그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이 천구백오십 년 제가 태어나기도 했고 또 육이오도 일어났던 그해 성탄절에 그게 그 말씀이 이루어졌다. 이 확신을 가지게 되면서 모든 것을 새로 바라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부동 전투의 지게 부대에 참여했던 어린아이들이 차려놓은 작은 밥상, 그 뭐 딴 거 생각이 없었답니다. 밥 준다니까 그냥 따라갔대요. 근데 막 어떻게 보면 허겁지겁 먹을 수도 있고, 혹은 이 도회장처럼 엄마하고 동생 생각이 나서 따로 이렇게 떼가지고 나무 이파리에 싸서 가져가기도 하고 그랬겠죠. 근데 그 떼다 보니까 배가 고팠답니다. 늘 배고팠다고 그래요. 자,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는 반드시 보존되고 또 계승되어야 할 그러한 마음가짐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밥상 사람이 다 주먹밥 만들고 한 거죠. 그렇지만은 그때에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신 그 전쟁이라면 이 밥상은 전부 다 예수께서 차려주신 밥상임이 분명합니다. 지금 그때는 모르죠. 아무도 지금까지도 잘 몰랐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최근에 이르러서 그가 그렇게 직접 차려주셨다라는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만약 이런 마음을 보존한다면 이 땅에, 한국 땅의 평화는 영원무궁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런 마음가짐이 온 땅 다른 곳에도 널리 퍼지게 된다면은 전쟁으로 참 피곤한 삶을 살고 있는 모든 나라의 사람들, 그다음 고향을 떠나서 난민촌에서 참 그 형편없는 식사로 하루하루를 때워야 하는 사람들, 그들에게도 진정한 희망의 빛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람들이 깨달음을 가져오기 때문에 반드시 이 세상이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우리에게 굉장히 소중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게 뭐 기독교인에게 대한 얘기다, 혹은 순교자에 대한 얘기다, 이렇게 한정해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환란이 자기 잘못 때문에 일어난 건 아니잖아요. 대다수의 환란은. 그렇죠? 뭐 인간이 자기 잘못 때문에 징벌을 받는 수도 가끔 있지만은 대다수 또 그렇게 징벌 받죠. 그러나 민족적인 단위의 이런 큰 전쟁, 기근, 지진 이런 것들은 그렇지 않다고 봐야 됩니다. 거기서 상호간에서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은 보존되어야 할 가치 있는 일들입니다. 부모들 참 힘듭니다. 이 제가 왜 언젠가 소개했던 그 난지도에 어릴 때 데려갔던 애가 대기자가 돼가지고 나중에 책안을 하나 쓴 뒤에 제가, 저한테 그걸 가져왔다는 얘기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릴 적 난지도에 저를 데려가 준 목사님께 뭐 이렇게 써서 보냈는데 거기 이런 대목이 있었습니다. 네팔에 대지진이 났을 때 먹을 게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뭐 다 생활 기반이 다 파괴됐으니까. 이때 부모들이 어떤 선택을 하나 하면 애들을 팔아요. 그 인도로 쫙 팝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하느냐? 헤어지는 건 슬픈 일이죠. 그렇지만은 같이 있으면 같이 굶어 죽는 거예요. 애 돌보려면 일도 잘 못하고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 애들은 너 가서 거기서 어떻게든 먹고 살아라 이러고 자기들은 여기서 또 살 도리를 강구하고, 이게 인간사의 비극입니다.
만약 이웃나라 사람들이 그걸 얼씨구나 하고는 노예로 부려먹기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인간이 할 일이 아니죠. 할 짓이 아닌 겁니다. 만약 이웃 사람들이 그걸 잘 받아들인다면, 그리고 정말 자기 아이들 대하듯이 한다면 이 세상은 전혀 다른 세상이 되겠죠. 그 책에는 애들 팔았다고 돼 있고 그걸 사가는 사람이 있었다고 돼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좋은 것은 바뀌는 거죠. 아이들을 대신 길러주는 사람들로 바뀌는 것. 이게 인류가 가야 할 길입니다. 요사이 미국도 자꾸 장벽 쌓고 뭐 이민자들 체포해가지고 내쫓고 하면서 심지어는 그걸 반대하는 그 상원의원까지도 막 수갑 채우고 하는 일을 벌이고 있는데, 글쎄요. 꽤 오래전에 나온 영화 중에 투모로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에 보면은 이제 기후변화로 인해 가지고 지구가 갑자기 냉각을 해요. 그 특히 이제 북미, 미국 쪽 땅이 급속도로 막 얼어붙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다 도망치고 막 하는데 거의 대부분 많이 얼어 죽고, 그, 그때 이제 사람들이 따뜻한 남쪽으로 피해를 가지고 멕시코 국경을 넘으려고 그래요. 지금은 멕시코인들이 그 국경을 불법으로 넘어가지고 미국으로 막 들어오는 건데, 그 당시도 그, 그 영화 나올 때도 그랬었어요. 근데 왜 그 영화 그 장면을 만들었는지 저 그 제작자의 의도가 좀 궁금하기도 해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지나 하면은 도저히 얼음, 얼어붙은 이 땅에 살 수 없으니까 남쪽으로 따뜻한 곳으로 일로 오다 보니까 멕시코 국경에 딱 당도했습니다. 그걸 불법으로 넘어가서 멕시코에 살려고 그래요. 근데 멕시코로 국경을 딱 닫아버립니다. 지금 미국이 멕시코는 못 들어오게 장벽 쌓듯이 딱 닫으니까 미국 대통령이 결국 결단을 내려요. 멕시코 대통령하고 다 협의를 해서 남미에 있는 모든 미국에 대한 부채를 다 탕감하는 조건으로 국경을 열어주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멕시코 쪽에서도 그건 좋다 이래가지고 이제 부채 탕감한 대신에 미국 난민들을 대거 받아들여가지고 이제 공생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다시 기후는 회복이 되는데, 그 기후 변화가 어떤 일이 벌어 그 야기하는지를 아주 극단적으로 보여준 영화이긴 합니다. 뭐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거기에도 보면은 우리가 생각 없이 너무 많이 과소비하다 보니까 생겨난 비극이었다. 근데 다행히도 멕시코 대통령 각하께서 이런 일 해가지고 우리가 같이 살게 됐다. 이런 미국 대통령 멘트도 나오고 그래요.
여기 보면 오늘은 내가 저들을 틀어막아야 되지만 언젠가는 내가 저들이 틀어막으면 내가 힘들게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사람, 사람살이 모르는 거예요. 오늘 부유하지만 내일 가난하게 될 수도 있고, 오늘 가난하지만 내일 부유하게 될 수도 있는 게 사람살이입니다. 그래서 많이 가졌을 때는 잘해주고, 힘들었을 때는 또 그걸로 인해서 다른 사람과 같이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그리고 상대방은 또 그걸 기꺼이 도와주고 하는 이런 이웃에 대한 배려 깊은 사람들, 이게 사람살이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들이야말로 오늘 이 본문이 말하는 흰옷 입은 사람들이 되기에 충분한 조건을 갖춘 사람들입니다. 우리 육이오 맞이해서 다부동 전투, 제가 옛날에 몇 달간 거기 살았거든요. 예? 근데 작년에 가보고서 그 지게 부대에 대한 그 묘, 그 기념비가 서 있는 걸 봤습니다. 그게 하루에 한 수백 명 죽은 날도 있대요. 전투가 격렬한 날은. 다 민간인들이어서 뭐 보상도 없고 군번도 없고 뭐 이런, 이런 분들인데, 그 한국군을 지휘한 백선엽 장군은 그들을 그 되게 안타, 그에 알려지지 않은 안타깝게 생각하고 그랬다는데, 그 따님이 그 기념비를 만드는데 그 주도적으로 일했다고 합니다. 뭐 시간이 지나면 옛날 비극은 다 잊는 게 정상일지 모르지만은 그 나라가 참으로 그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나라가 되려면은 과거를 보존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평화의 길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고, 그 다음에 사람의 도리가 무엇인지를 계속 되새겨내는 이런 일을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유월절 되면 항상 그 쓴나물을 먹으면서 유월절의 그 옛날 모세가 탈출했던 그 유월절을 그 가장 나이 많은 어른에게 가장 나이 적은 애가 물어본대요. 왜 이날을 왜 기념합니까? 그 형식을 가지고 그 다음에 나이 많으신 어른이 역사를 다 되돌이켜보게 하는 그러한 그 의식을 한다고 해요. 우리나라도 왜 보면은 어 그런 일들을 계속 어떤 정형화된 틀은 아닐지라도 사람들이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되새기는 그런 일들이 있어야만 우리나라가 온전히 되겠다 생각이 되는데, 현재 정치 상황은 좀 그 부정적으로 보입니다만은 한국인들이 결국에는 그 깊은 영성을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기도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깨어진 밥상, 그러나 누군가는 그것을 기억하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뼛속 깊은 가난을 체험했고 또 그것을 딛고 모든 궁핍과 억압으로부터 자유를 획득한 이 땅의 사람들입니다. 부디 이 세상의 등불이 되게 하시고 그 십자가와 부활의 길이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경험하고 또 그걸 통과해야만 하나님께 이르는 길임을 밝혀주는 그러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개개인의 삶도 그러했나이다. 하나님, 우리를 연단하시고 당신의 길에서 우리가 벗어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찬송가